아, 뭘 사지? 결정을 못 하겠네. 나 눈썹이나 문신을 해달라고 그럴까, 차라리? 눈썹 문신? 차라리 그게 낫지 않겠습니까? 제가 예전부터 눈썹 문신을 해달라고 하고 싶다고 그랬는데, 제가 눈썹이 반밖에 없걸랑요. 건이 장난감 좀 사러 왔는데, 건이가 못 들어가니까. <laughs> 자, 건이 장난감을 사기 위해서 우리는 신박한 쇼핑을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한테.
뭘 신박한 쇼핑이야.
아, 건이가 못 들어가니까.
그래, 둘, 넷, 여섯, 7,000페소면 돼? 7,000페소를 줄 테니까 건이 장난감하고 생일 선물 자기가 사고 싶은 거.
아, 내 거?
응.
아, 내 생일 선물?
응.
호호.
좀 있으면 자기 생일이잖아. 내일 모레.
아, 7,000페소?
그러니까 7,000페소인데
이걸로 건이 장난감 사고,
장난감 사고 자기가 사고 싶은 걸 사고 중요한 건 두둑히 남겨오는 거야.
남는 거,
<laughs> 아, 그거는 농담이고 자기가 알아서 하고 그다음에 이제 내일 얘 그때 문방구 그것 좀 잠깐 들려줘.
<laughs> 알았어. 알았어. 그거 줘야지.
카드 줬잖아.
게이트 패스.
응.
빨리 후딱 갔다 오겠습니다. 조금 빨리 걸을게요. 오, 내 생일 선물. 오, <laughs> 아싸. 내 생일 선물. 아, 뭘 사야 되지? 아, 갑자기 생일 선물 얘기를 하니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참, 어렸을 때는 사고 싶은 것도 많고 막 살 것도 많고 했는데, 그렇다고 뭐 제가 지금 나이를 먹었다고 늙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지금도 사고 싶은 건 많습니다. 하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건이가 좋아하는 뭐죠 이게? 트랜스포머. 본 크러셔? 이게 들어왔는데 이게 없었던 것 같은데, 본 크러셔?
그동안 한 달 가까이, 한 달 좀 넘게 아마 여러분들 세부맘 채널에서 보면은 항상 바다, 산, 아니면 어디 공원 놀러 다니는 채널만 참 많이 보셨을 텐데 아마 그런 생각 가진 분들도 적지 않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 집 식구들은 이런 팬데믹 기간 동안 일도 못하고 백수가 됐는데 어쩜 저렇게 맨날 놀러 다닐까. 유튜브를 위해서 저렇게 맨날 놀러 다니는 사진만, 영상만 찍나.
그런 부분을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사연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 달 정도 전부터 건이가 틱장애를 보였어요. 그 틱장애 중에 건이 같은 경우는 음성틱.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유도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스트레스가 이제 쌓인 결과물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부모 입장에서는 지금은 이렇게 차분하게 얘기를 하지만 그때 당시는 저희가 그거를 알게 되고 나서는 저희한테 너무너무 절박했어요. 그 상황이. 아, 얘가 집에서 바이러스 때문에 나가면 안 돼. 바이러스 때문에 이것 안 돼. 이렇게 몇 번을 말하는 걸 1년을 쌓인 스트레스가 아, 이렇게 곪아 터지는구나라는. 그래서 저희 둘이 상의를 한 후에 영상에는 다 담지 않았지만 한 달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건이가 즐길 수 있는 그리고 행복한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공간으로 남들이 보면 미쳤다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말 그대로 미친 듯이 돌아다녔어요. 막 즐거운 모습을 만들었던 것 같아요. 우리 스스로가 즐거워야 건이도 그 에너지를 받아서 건이도 즐거울 수 있고 밖에 나가서 그 즐거움이 또 전달이 돼서 건이도 같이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에 영상에서 보신 것보다 배는 더 놀러 나갔어요. 갔던 바다 다음날 또 가고 지금은 건이의 음성틱이 제가 봤을 때 90% 좋아졌어요. 한 달 정도 마음도 많이 안심이 됐는데 앞으로 그래도 한두 달은 더 좀 더 건이의 마음의 여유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스케줄로 계속 움직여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그전에는 이런 얘기를 안 한 거는 이게 뭐 화제거리도 아니고 그걸 갖다가 무슨 주제로 해가지고 뭐 영상을 만들고 싶은 생각도 없고 또 저희 영상 보시면서 건이를 아껴주시는 많은 분들한테 걱정을 끼쳐드리고 싶지 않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동안은 그 얘기를 하지 않고 만에 하나라도 아, 이 집 식구들은 정신 못 차리고 놀러 다닌다라고 혹시 생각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저희도 그만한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 어떤 것보다 중요한 게 가족의 건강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렇게 놀러 다니고 또 이제 영상을 찍을 수 있을 때는 남편이, 그래서 한 달 동안은 제가 영상에 별로 말도 별로 안 나오고 많이 차지하는 부분이 없었어요. 남편이 옆에서 시간이 될 때 이제 짧게 짧게 찍은 걸로 저희 영상도 만들고 이렇게 했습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서 제안이 들어온 게 있었어요. 사업적인 제안인데, 그러니까 여기를 정리하고 들어가도 후회되지 않을 만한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는 그런 좋은 제안을 받았는데, 저희가 이틀간의 고민 끝에, 이틀까지는 안 갔던 것 같아요. 그냥 대답을 이틀 후에 한 거지 결정은 상당히 빨리 내렸어요. 지금 건이 음성틱이 거의 90% 좋아지고 낯선 환경에 적응을 잘 못하거나 이런 스트레스 때문에 아이가 힘들어하는 동안 저희가 그 모습을 봐왔고 그것을 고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도 했는데 좀 많이 나아지려고 하는 순간에 다시 한국의 새로운 환경에서 또 적응을 해야 되는 이런 조건은 정말 들어가도 후회가 안 될 만큼 좋은 조건의 제안을 받았는데 저희가 결정한 거는 뒤도 안 돌아보고 결정할 수 있었던 이유는 건이 때문인 것 같아요. 여기 남아서 하하호호 웃으면서 다시 저희 자리를 찾을 수 있을 때까지 더 노력을 하기로 했습니다.
I think I saw that that's 400.
Yep.
오케이, 저게 이제 SM Advantage 카드예요. 와, 엄청 싸게 샀는데 두 개.
630.
와, 어메, 630.
Yes, sir. Thank you for shopping, sir.
Thank you. 만바퀴 있기 전에 빨리 가야지. 왜 이렇게 싸지? 1700 얼마짜리가 400페소야? 왜 그러지? 뭔 일이래? 아, 이야, 하나, wait, wait. 엄마 clean first. 자기야, 나는 내 거는 도저히 고르지 못하겠어.
응? 그래? 왜?
왜냐면 건이도 마음에 걸리고 차에 오래 있어야 돼. 그래서 너무 정신없이 막 돌아다니다 보니까 결정장애가 또 도진 거지.
못 샀어? 아, 저기는 갔다 와서 내셔널 북스토어?
거기 안에 있어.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있어.
But thank you.
It's okay.
생각을 한 거야?
What are you holding?
아빠, money. 오케이. 내 생일 선물로 나중에 눈썹 문신을 해줘.
응. 응.
<laughs> 왜? 어차피 못 샀잖아.
바늘하고 수술 줘. 내가 해줄게.
<laughs> 눈썹 문신 해줘 나중에.
어? 응? 아, 이거 여기다 넣어놔야지. 뭐, 아, 오케이. 이거 봐봐.
알았지?
뭘 알았지, 알았지는. 눈썹 문신?
지금
아니, 아, 눈썹 문신 그게 얼마나 비싼데.
시간이 도저히 막 생각도 안 나, 급하고 마음도 급하고 천천히 생각을 못 하겠어.
응.
너무 급작스럽게 자기가 줘가지고 이거는 내가 좀 김밥이 말릴 것 같아.
응.
Bone Crusher.
그래서 그냥 눈썹 문신 콜?
뭘 김밥을 말려. 가가지고 그냥. 아니, not Korea. 무슨 not Korea.
What you look at?